안녕하세요. BVB 유로팜 딸기 칼리지입니다. 현재 딸기 정식을 마무리하고 영양생장기에 접어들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초세를 확보하기 위해서 충분한 영양 공급이 돼야 할 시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딸기 성공의 ECPH, 영양관리와 초기 엽면적 확보 기술에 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ECPH 관리. 첫 번째 과방에서는 15과에서 20과 이상 수확 목표를 설정하여 영양생장기에는 EC 1.5, pH 5.5 범위로 관리합니다. 하루 급액 횟수는 BC2의 경우 6회 범위, 코코골드의 경우 7회 범위로 공급하고 1회 급액량은 포기당 100cc 범위로 관리합니다. 급액량은 온실의 크기, 햇빛 투과량, 온실의 방향 등 여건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정식을 한 후 첫 번째 화방이 출래하기 전까지 충분한 영양 공급이 후기 작황을 좌우합니다. 영양생장기의 비료 흡수율을 높임과 동시에 병의 저항력을 강화시켜주는 파스크래프트를 투입하시면 생산성 향상에 탁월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팁번 발생을 미리 방지하고 뿌리 발근력 강화를 위해서는 알가스프린트를 관주해줍니다. 두 번째, 초기 엽면적 확보가 성공 좌우. 덤프의 법칙에 의하면 광량 1%는 생산량 1%와 비례합니다. 비닐 일중에 햇빛이 통과하면 30% 정도의 햇빛이 감소되며 주간에 이중 비닐을 설치하면 약 60% 정도의 햇빛이 감소되어 수확량과 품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날씨가 더울 경우 차광망은 오전 11시에서 오후 2시까지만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야간 온도가 내려가기 전까지는 가능한 비닐을 완전히 걷은 상태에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간 최저 기온이 8도 이하일 경우에는 비닐을 씌워야 합니다. 딸기의 엽면적 확보는 생산량과 품질에 비례됩니다. 조기에 초세를 확보하기 위해서 폴리스팀 312를 살포하여 생육을 촉진시켜주거나 폴리스팀 243과 혼용 살포하면 개화 촉진에도 크게 도움됩니다. 세 번째, 런너 제거는 초세 확보의 길잡이. 영양생장기에는 새잎이 나오면서 런너 또한 많이 발생됩니다. 런너의 영양 손실은 30% 정도 되기 때문에 런너는 출래 즉시 제거하여 영양 손실을 막아야 합니다. 또한 런너를 제거하지 않으면 흰가루병 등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빨리 제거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시기에는 다음에 모주용으로 사용할 런너를 채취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병에 오염되지 않은 건강한 런너를 사용해야 하며 10월 하순까지는 모주용 삽목을 완료해 주어야 합니다. 11월 이상 넘어버리면 영양 소모가 많아지기 때문에 초세 회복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런너 꺾꽂이 상토는 뿌리내림이 탁월한 육묘 전용 BT 상토 사용이 한해농사 성공의 기초입니다. 네 번째, 엽면적 확보를 위한 온실 습공기 관리.
정식 후에는 주야간 상대 습도를 높게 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야간의 적정 습도는 근압이 촉진되어 잎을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정식 후에 흔히 볼 수 있는 팁번 현상은 대부분 낮은 야간 습도에 의해 보이는 결과입니다. 온실 내에 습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는 온실 내의 상층에서 고압력 미세 미스트를 발생시키거나 오전, 오후, 저녁에 온실바닥에 물을 뿌려주는 것입니다. 또한 주간에는 공기 유동이 이루어져야 증산이 증대되기 때문에 외부 환풍기와 공기교반기를 작동해 주시되 잎이 흔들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작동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초기에 초세를 확보하는 것이 한 해 농사의 성공을 좌우합니다. 재배자는 이론적 배경을 알아야 작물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번 작기에도 BVB 유로팜과 함께 성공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